아야, 아이,
장전.
소리 나는 것 같은데? 그치?
공격받고 있다. 적이 내 근처에 내렸어. 잘못된 선택을 하면
응? 내렸다고?
포털이
아, 나 포탈 너무 위에 만들었다. 미쳤나봐. 나 뭐 한 거야?
공격받는 중이야.
다운?
얍.
여기, 여기. 했다.
발각됐다. 발각됐다. 공격받는 중이야. 들어왔다.
얘 진짜 잘 쏜다.
그러니까, 저 스나를 왜 이렇게 잘 써?
아이고.
했음.
아, 내가 깐 거 그래도 제가 마무리해줬다. 내가 이거 포탈 만들어줄게.
적 쉴드를 부쉈다.
여기 사람 있어.
확인, 확인. 이거 타?
잡았어.
아이고! 아! <laughs> 쏘리.
왜?
위에, 위에, 위에. 이거 타고 가자, 이거.
어딨어? 나만 안 보여?
쉴드.
어렵다.
아크스타.
아!
쟤 갑바 까졌는데?
적 쉴드를 부쉈어.
뒤에 있는데?
쉴드 좀.
우리 링 가야 되는데, 근데.
응.
와!
정신 차려.
두 명 다운.
쉴드를 부쉈다.
어떻게 올라가, 여기.
적이 쓰러졌어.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.
로바만 남았어, 우리.
나 그냥 따라다니기만.
알아들었어.
나이스.
<laughs>
레이스 연습하려고 했는데 포탈 엉망진창으로 쓰는 것만 함.
<laughs>
여기 옆에도 있어.
다운, 다운.
다음.
아이고.
옆에, 옆에. 얘 진짜 딸피. 얘 진짜 딸피.
어디, 어디, 어디?
위에 지붕에. 저 자가회생 할게요.
아, 걔네네. 내려간대?
여기 아래.
근데 우리 더 들어가면 링 때문에 위험하긴 한데.
한명 다운. 아이고, 아니, 못 다운, 다 못했다. 했다, 했다, 했다. 얘만 남았어. OMG.
어디 쪽?
여기. 나이스. 나이스.
아이고.
한 명 내려갔어. 쉴드 꺾여지네.
응, 응.
저 위에도 있다, 근데.
어, 맞아. 하나 진짜.
여기도 있어. 나랑 갈렸어, 조금. 아, 쟤만 갈린 거구나.
아, 두 명?
아씨.
위에도 있어?
위에, 위에.
거기서 충전? 나 들어가면 얘기해줄게. 다른 분들, 아, 잠깐만. 애쉬가 지 친구 쐈어. 나이스! 이거 회수 가능한가?
모르겠어.
슐라 소리 개무서워. 진짜.
아, 더 올라갔네.
가끔 벌려가지고.
어디서 쏘는 거야? 아, 하긴.
저 여기 내려왔어요?
그 방어 채우는 소리가 나는데.
나 근데 수류탄. 아이씨.
아이고, 잘못 썼다.
아유, 아파. 저 일로 왔어요? 저기도 불화가 있어가지고. 위에서 쏜다.
아,
내려왔다.
미안, 내가 쓰러짐. 힐러 아직도 들고 있네. 내려갔어? 1층에 위에서 쏘면 되겠다. 힐러 접었다.
<gasps> 대박!
나이스.
두 명밖에 없었네?
와, 그거밖에 없었나 봐.
대박, 대박.
오, 괜찮은데?
차 타고 온다.
소리?
응.
차 소리가 일로 돌아오는 것 같아.
그죠.
응, 들어오는 듯.
<laughs>
어?
어, 코리안 아니야?
한국인이다.
여기 있는데? <laughs>
웃겨.
<laughs> 쏘지 말자.
안 쏘네, 얘네도.
<laughs>
여기, 저.
어, 쟤도 안 하는데?
쟤도 코리아냐?
너도니?
몰라.
<laughs> 아니야, 그냥 안 써. <laughs>
와, 포탈 위에 만들었다.
우와.
오.
와, 나 저거 타볼래, 포탈.
우와.
아, 어딨어?
와.
어떻게 타는 거야?
그냥 가만히 있으면 타죠. <laughs>
응? 킬 났는데? 너 코리안이냐?
No, 나 한국인이야. <laughs> 왜?
어, 크레이버.
헐. 누가 재미없게 크레이버 소니.
그러니까.
<laughs> 네.
올라오는데? 아이고.
싸우나요?
쟤네랑만 싸우는 것 같아.
아이고, 떨어져 버렸다.
네.
됐다. 얘네 다 버리는데? 나도 다 버려야지.
아, 페파가 나 때리는데.
이거 권투하자는 것 같아, 권투.
야.
아이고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죽겠는디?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지 마.
아!
안 돼.
<laughs>
음. 올. 다 먹어. <laughs> 안 돼. 이거.
어, 나 돌아왔어. 아파, 아파, 아파. 나 자생인 거 알았다, 쟤네.
응?
예.
배신자에겐 처분. <laughs>
쟤네 열심히 권투하던 애들이 이겼네.